그럼 뛰었다.
알았어. 알았어, 잘했어.
그래, 자기야.
왜요 왜요? 자기야라고 불러줘요?
아이.
안녕, 자기.
자기야. 자기야. 말 좀 해봐, 안 들려.
자기야, 잘 지냈어?
자기 아닌데요? 자기 아닌데요?
왜 그래, 자기야. 많이 기다렸잖아.
들려요?
네, 잘 들려, 잘 들려요.
들려요? 네.
자기야, 오래 기다렸잖아.
아, 왜, 시끄럽게 왜 그러세요?
아니, 오래 기다렸잖아요, 자기야.
사모님 내가 간다. 자기야.
일베자기장은 아닐 것 같은데?
자기야. 자기장은 모르겠고 자기야 나 갈게. 자기야 내가 왔어. 괜찮았어. 일 번이 보여줄 거야. 자기야 뭐해? 액자 구경하는 거야?
잠깐만, 잠깐만요.
어, 어 자기야 다녀와.
정신 사나워서. 알죠? 어, 갔다 올게.
어,
자기야.
응? 무슨 소리야 일 번. 자기야 잘했네. 이상한 소리 하네.
질투하는 거잖아, 지금.
자기 질투하는 거야 지금? 어머 귀여워라. 자기장 맞으면서 파밍 좀 해요.
자기요? 저기요.
아니 자기장이요. <laughs> 아니 이쪽 기호 드세요.
아니, 저기요. 언제부터 자기래.
아 또 또 이 아줌마 또 이러네.
미쳤나봐. 진짜.
그래, 자기야. 안녕, 자기.
자기야.
자기야, 잘 지냈어?
자기 아닌데요?
왜 그래, 자기야. 오래 기다렸잖아요, 자기야.
자기야.
일베자기장.
자기야. 자기장은 모르겠고 자기야. 자기야 내가 왔어. 그래, 자기야 뭐해? 자기 질투하는 거야 지금? 어머 귀여워라. 자기야 잘했네. 어 자기야 다녀와.
알죠?